안녕하세요. 열린한의원 진주점 원장 양수성입니다. 어, 저번 영상에서는 부신기능 문제로 인한 만성 피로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부신피로증후군의 원인과 그 해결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우선 복습을 하면 부신이라는 장기는 몸의 일과 리듬을 조정하고 혈당과 혈압과 염증을 조절해주는 장기입니다. 이 장기의 기능이 저하되면 피로와 함께 다양한 증상을 겪게 되는데, 자가진단표를 한번 보시고 실제로 내가 얼마나 해당이 되는지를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십시오. 많은 문항에 해당이 될수록 부신기능 저하가 있으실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부신피로증후군의 원인은 이제 크게 세 가지 정도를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과도한 육체활동, 뭐 혹은 너무 활동을 하지 않는 것을 꼽을 수 있습니다. 부신은 이제 몸의 혈당과 염증을 조절하는 역할을 맡고 있기 때문에 너무 움직임이 적은 상태에서는 이제 섭취하는 음식들에서부터 생성되는 혈당 조절을 근육대사가 도와주지 못합니다. 그래서 생기는 잉여 혈당들을 조절하는 과정에서 부신과 췌장의 기능이 점점 떨어지면서 부신의 기능을 떨어뜨릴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너무 심한 육체 활동을 지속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문제입니다. 과도한 육체 활동 후에 몸의 관절과 근육, 뭐 신경, 인대, 혈관 곳곳에 염증들이 생기게 되고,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이제 우리가 휴식을 취하면서 다시 염증들이 줄어들면서 일상으로 회복이 됩니다. 하지만 이제 회복할 시간도 없이 지속적으로 운동을 반복한다면 염증을 줄이기 위해서 부신의 기능에 다시 과부하가 걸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건강하려고 한 운동이 오히려 부신 기능을 더 떨어뜨려서 만성 피로를 유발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과도한 탄수화물의 섭취를 꼽을 수 있습니다. 제가 하루 종일 한의원에서 항상 이야기하고 있는 것들인데, 특히 같은 탄수화물이라고 하더라도 지아이 수치가 높은 음식들, 이제 즉 같은 칼로리 음식을 섭취했을 때 얼만큼 몸에서 혈당으로 빨리 바뀌냐, 거기에가 높은 음식들에 대해서 섭취 제한이 필요합니다. 대표적으로는 빵, 밀가루 요리, 탄산음료, 술, 그리고 시럽이 들어가 있는 커피들, 뭐 과자류들, 초콜릿들, 다 그런 것들이 문제가 되는 거죠. 부신은 코티졸이랑 알도스테론을 통해서 몸의 혈당과 혈압 조절에 전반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지속적인 혈당의 과다 섭취는 역시 점점 부신의 기능을 떨어뜨리는 결과를 만들게 됩니다. 과일 같은 경우에도 부신 기능이 떨어지는 상황에서는 섭취하는 것을 자제하시는 게 더 낫습니다. 세 번째로는 어, 과도한 정신적 스트레스입니다. 이 부분은 임상적으로 치료를 할 때도 가장 힘든 부분인데, 과도한 스트레스로 인한 자율신경 조절의 문제가 부신의 지속적인 스트레스 자극을 줘서 역시 부신의 기능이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다시 내 망가진 부신이 원래대로 돌아올 수 있을까를 한번 생각해 볼 건데, 어, 아까 말씀드렸던 원인의 반대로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부신 피로를 치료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운동, 너무 과하지도 않고 몸의 대사를 도와줘서 혈당의 조절을 용이하게 해주는 정도의 운동, 그리고 심혈관계를 활성화시켜서 기초대사를 높여줘서 부신 조절의 기능을 도와줘야 됩니다. 실제 육체 활동 강도가 너무 높으신 분들, 어, 취미생활로 이렇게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제 조금 조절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업무상 어쩔 수 없는 분들은 어, 마사지나 뭐 반신욕이나 이런 이제 지친 육체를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을 추가적으로 시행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지아이 수치가 높은 음식들에 대한 식이 제한. 그러니까 부분적으로는 이제 저탄고지 식단이 어느 정도는 유용할 수도 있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단 거, 밀가루, 술, 커피, 빵, 그리고 과일. 과일을 강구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자, 세 번째는 이제 적절한 스트레스 관리. 어, 반복되는 일상에 대한 변화를 통해서 정서적 환기가 필요한 겁니다. 어, 이 조절이 선을 넘으시는 분들은 뭐 불면, 뭐 과도한 우울감, 뭐 긴장, 뭐 공황장애, 어, 이렇게 이제 문제가 심각하신 분들은 이제 병원의 도움을 받으셔야 되고요. 그 정도까지 심각하지 않으신 분들은 본인의 상황에 맞게 적절한 취미생활을 통해서 회복을 해야 됩니다. 근데 적절한 거란 의미는 일상이 반복돼서는 안 되고요. 안 가본 곳을 간다거나 안 먹어본 음식을 먹는다거나 내 일상과 조금 동떨어진 것들에 대한 취미생활이나 활동들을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로는 영양제입니다. 영양제는 비타민 비 파이브, 비타민 비 십이가 들어있는 B complex, 뭐 오메가쓰리, 마그네슘, 비타민 C, 아연, 비타민 디 쓰리 정도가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한의사니까 한의학적 접근을 해본다면 음, 운동과 음식에 대해서는 스스로 조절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그 외에는 이제 두 가지 부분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첫 번째는 이제 스트레스의 조절입니다. 이제 실제 자율신경 실조에 대해서 각각의 몸에 맞는 한의학적 치료를 진행하면 생각보다 큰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말 그대로 보약이라는 개념의 접근인데, 어, 부신의 기능을 회복할 수 있는 처방을 통해서 빠른 회복을 역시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정리를 하면, 자, 적절한 운동을 하시고요. 스트레스를 주는 다양한 요소를 피하시고 재미가 있는 취미생활을 찾자. 그리고 달달한 거, 밀가루, 수일, 과일 섭취를 조절하자. 적절한 영양소를 섭취하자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래도 잘 안 드시는 부분이 있거나 더 빨리 회복하시고 싶다면 가까운 한의원을 찾으셔서 본인의 상황에 맞는 치료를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